아이고 배야! 아, 터져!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5강 배가 아파요 라는 내용을 배울 거예요. 제가 좀 오버했죠. 네, 죄송하고요. 자, 배가 아파요 라는 내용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열심히 달려봅시다. 네, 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배가 아파 아이고 막 이랬죠. 자, 여기 이 부분, 여기 부분을 가리키는 애죠. 자, 肚子라고 해줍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요 앞에 달월자가 있죠. 저희 입문편에서 脸 얼굴 배울 때 한 적 있습니다. 자, 脸 어떻게 썼었죠? 앞에 달월자 있었죠. 네, 앞에 달월자 있고, 자, 삼각형 있고, 자, 이게 脸자였는데요. 이게 얼굴이란 뜻이었죠. 공통점은 앞에 달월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사람의 신체 부위에 붙는 애들에는 달월자가 많이 붙기 때문에 달월자 보시면은 신체 부위겠구나 하고 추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肚子,再来,肚子. 네, 잘하셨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아는 단어 하나만 넣어서 문장을 구성해 볼게요. 자, 배가 아파. 어떻게 하나요? 疼이 들어가죠. 肚子疼이라고 해주셔야겠습니다. 再来,肚子疼. 자, 이제 여긴 어딘가요? 허리겠죠. 허리가 너무 뻐근하네 할 때의 허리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달월자 있겠죠. 뒤에 이제 요구하다 할 때의 요구하다 要자가 있습니다. 붙어서 자, 腰 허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허리. 그럼 허리가 아파요 해볼게요. 腰疼. 그렇죠. 다시 한 번만 읽을게요. 腰疼. 네, 잘하셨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그럼 여러분들 치통. 우리 치통도 한번 배워봐야겠죠. 네, 치아 할 때의 아자이고요. 중국어로는 이야라고 읽어줍니다. 발음 비슷하시죠? 자, 치아 할 때의 아, 발음은 이야. 그렇죠. 야야야 할 때의 야자겠죠. 자, 이성 넣어서 再来 야. 네, 아주 잘 하셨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또 아프다가 들어옵니다. 야, 疼. 그렇죠. 이가 아파요가 되겠네요. 자, 여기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치과, 네, 이가 아프면 치과를 가시죠. 치과를요, 牙科라고 하는데요. 자, 얘는요, 우리 내과, 외과 할 때의 과자입니다. 자, 이제 뒤 강의에 나올 거예요. 내과, 외과 배우니까 여러분들 요거 科과 잠깐 예습하시고 가시겠습니다. 자, 우리 치과 뭐라고요? 牙科. 그렇죠. 이가 아파요 하시면은요. 牙疼. 네, 잘하셨어요. 네, 넘어가 볼게요. 네, 여러분들. 你哪里不舒服? 자, 복습해 보겠습니다. 어디가, 당신 어디가 불편합니까? 라는 뜻이죠. 혹은 哪里疼 하셔도 무관하고요. 자, 대답하네요. 我牙 내 이빨. 그렇죠. 그럼 내가 완전한 문장으로 만들어 볼 때 내 이빨이 아파요 해보겠습니다. 我牙疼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자, 우리 리얼하게 한 번만 따라 해볼게요. 我牙疼. 그렇죠. 再来我牙疼. 그렇습니다. 잘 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질문 들어갑니다. 你哪里疼? 그렇죠. 이번에는 哪里不舒服가 아니라 哪里疼 어디가 아파요가 왔습니다. 자, 이분 어디 가리키고 있나요? 그렇죠. 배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죠. 아이고 이러고 있죠. 자, 우리 어린아이 배가 아프답니다. 자, 아프다 뭐였죠? 疼이었습니다. 자, 완전한 문장 읽어볼게요. 我肚子疼. 그렇죠. 아주 잘하시고 계십니다. 네. 그러면 또 넘어가서 우리 한번 이제 여기 통이라는 명사를 넣을 텐데요. 자, 우리 疼은요, 아프다라는 동사라고 하면은요, 얘는요, 통, 아픔, 통증을 뜻하는 단어예요. 뭐라고요? 통증. 네, 통증 할 때의 통 발음에 사성 넣으셔서 자, 통. 그렇죠. 再来 통. 그렇죠. 얘는 명사다 기억할게요. 그럼 여러분들이 요 앞에 이제 肚子가 왔습니다. 肚子痛 하시면 뭐예요? 복통이란 뜻이죠. 네, 복통이라는 다른 단어가 있지만 어쨌든 이렇게 쓰셔도 복통이란 뜻이에요. 다 뭐라고요? 肚子痛. 그렇죠? 복통. 자, 그럼 이제 요통. 죄송합니다. 네, 이제 치아 할 때의 아자가 나왔죠. 네, 이가 아파요. 그럼 뭐예요? 치통이겠죠? 牙痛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再来牙痛. 그렇죠. 이번엔 뭐예요? 허리죠. 우리 요통. 자, 이제 요통 나옵니다. 腰痛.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은요, 복통, 치통, 요통, 개보린이 나오네요. <laughs> 여러분들 개보린 아시죠? 이렇게 아프실 때는요, 개보린 드시면 됩니다. 자, 개보린 할 때의 명사다. 자, 그럼 우리 한 번만 다시 복습을 해볼게요. 아프다라는 단어 疼을 넣는다. 疼이라는 발음이고요. 그러면 아파요. 배가 아파요. 자, 이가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가 되겠고요. 자, 통. 이거 명사가 들어가면요, 복통, 치통, 요통 이렇게 되네요. 자, 잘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배운 내용 별로 어렵지 않으셨죠? 이렇게 여러분들 외쳐보세요. 자, 오늘의 미션은요. 여러분들 배운 거 외치시면서 마지막에 개버린 자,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네, 여러분들. 아이링 腰疼吗? 그렇죠. 아이링 허리 아프십니까? 이 뜻이에요. 네, 저 진짜 미치겠어요. 개머리 사주세요. 여러분들, 빠이빠이. 빨리 가요.